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다중 선형 회귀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마이닝에서의 다중 선형 회귀 분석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회귀 분석이란 무엇인지 개념을 대략적으로 한번 알아보고 변수 선택법과 모델 선택 기준을 중점적으로 데이터 마이닝에서의 다중 선형 회귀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귀 분석이란 무엇일까요? 대마를 배우기 전에 회귀 분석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번 강의에서 다룰 회귀 분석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통계학에서 다루던 것과는 조금 다른 목적을 가집니다. 하지만 통계학이든 데이터 마이닝이든 회귀 분석의 큰 틀은 종속 변수가 하나 또는 여러 개의 독립 변수에 어떻게 의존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관계들을 분석하며 더 나아가서는 그 종속 변수의 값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회귀 모형에는 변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아니면 그 모양이 직선 형태인 선형인지 아닌지 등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변수의 개수가 여러 개인 다중 선형 회귀 모형으로 알아보면 우리는 대충 이런 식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식을 찾아서 종속 변수인 y의 값을 예측하고 싶어 하는데, 저희는 모집단에 대해서는 쉽게 알 수 없으므로 기본 데이터인 표본을 통해서 회귀 계수나 그 관계를 추정하여 이 식을 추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관계들을 알아보고 값을 추정한다는 큰 틀 안에서 회귀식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 회귀 모델링 방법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저희가 평소 통계학 시간에 배우던 것에서는 현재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잘 맞고 잘 예측해주는 것에 관심이 있으므로 적합도를 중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데이터 마이닝에서는 회귀 모델뿐만 아니라 앞선 강의에서 살펴보았던 여러 모델들의 목적이 새로운 값을 예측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회귀 모델링에서도 적합도보다는 예측 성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모델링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측 성능이 중요한 게 되면 우리가 가지는 예측 변수들 중에서 유의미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만 뽑아야 하는데, 하지만 저희가 데이터 마이닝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는 예측 변수의 개수가 엄청 많은 빅데이터를 다루므로 일반화가 잘 되어 있고 예측 성능이 높은 모델을 찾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예측 변수들의 부분 집합을 찾아야 합니다. 따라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예측 변수들의 부분 집합 후보들을 찾을 것인지, 그 후보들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일지 판단하게 되는 객관적인 기준은 어떻게 세울 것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일단 예측 성능을 가장 높여줄 수 있는 부분 집합을 찾기 위한 방법들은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단순하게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모든 가능한 조합을 찾아서 하나하나 다 비교해 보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마이닝에서는 빅데이터를 다루는 만큼 하나하나 다 계산하다 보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계산하기에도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들을 생각해 보아서 전진 선택법이나 후진 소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각 단계마다 통계적 유의성을 근거해서 부분 집합을 찾아주고 이후에 기준으로 통해서 가장 좋은 부분 집합을 찾아보는 방법이며, 전진 선택법과 후진 소거법도 한계점이 당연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두 방법을 결합한 단계적 선택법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예측 변수들의 최적의 부분 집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후보들이 일단 선정이 되었다면 그것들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하고, 그 기준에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결정계수, 수정 결정계수, Mallows 씨피, 에이아이씨, 비아이씨가 있는데 이 수식들을 살펴보면 모두 공통적으로 에스에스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연 에스에스이가 무엇이길래 모델을 선택하는 기준에 중요한 개념으로 사용되는 것일까요? 기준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이 에스에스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일단 단순 선형 회귀로 생각해보면 표본에서 우리는 데이터를 가지고 회귀식을 추정하는데 이때 이 실제값과 이 평균값의 차이를 저희는 편차라고 합니다. 이 편차는 통계학에서 사용되는 예를 살펴보면 보통 저희는 표준 편차를 구해서 자료들의 분포를 확인해보고 했는데요. 편차도 있고 이때 여기 있는 또 평균은 앞서 설명했던 naive benchmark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naive benchmark는 예측 변수의 정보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모델이라고 말했었는데, 이렇게 예측 변수의 정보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모델에 비해서 정보를 사용하게 되면 이 편차가 당연히 줄어들 수 있는 모델이 될 것이므로 이 결과를 통해서 더 좋은 결과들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런 정보를 사용해서 회귀식을 추정하고 이를 통해 이런 예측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회귀식으로 예측값을 찾아내면 저희는 이 실제값과 예측값의 차이를 잔차라고 부르고, 이 부분에 이 모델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을 에스에스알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잔차의 제곱합인 모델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을 에스에스이라고 부르게 되고, 이 실제값과 평균의 차이의 제곱의 합들을 에스에스티라고 부르게 됩니다. 당연히 좋은 모델은 예측 성능이 좋고, 예측 성능이 좋다는 것은 모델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것이므로 에스에스알의 값이 커지게 되고, 모델로 설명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작아져야 되므로 에스에스이의 값이 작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설명력이 좋은 모델은 에스에스알이 에스에스이보다 크다는 개념을 사용해서 에스에스이가 작으면 예측 성능이 좋다, 이런 개념을 앞선 기준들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런 에스에스이의 개념을 사용한 첫 번째 기준이 결정계수인데, 결정계수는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로 이 모델의 설명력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일단 결정계수의 값이 크다는 건 에스에스이보다 에스에스알이 더 크다는 것이므로 모델의 설명력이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결정계수는 예측 변수들의 수가 많아지면 그 설명력이 얼마나 좋은지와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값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의 그림을 살펴보면 이 두 개의 모델은 같은 데이터 안에서 적합된 모델인데, 이 왼쪽의 경우에는 실제값과 추정된 회귀식으로 예측한 값의 차이인 이 잔차들의 제곱의 합이 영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 변수들의 수가 많아져서 모델링된 이 오른쪽의 모델은 데이터에 완벽하게 과적합된 모델이므로 에스에스이의 값이 완전히 과적합되었기 때문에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측 변수의 수가 많아지면 잡음에 완벽하게 과적합되므로 그 설명력이 얼마나 좋냐에 관계없이 에스에스이의 값이 작아질 수 있는데, 물론 에스에스이의 값이 작아져서 모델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줄어들었지만 예측 오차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왼쪽 모델에서는 적절하게 일반화가 잘 되어서 만약에 다음과 같은 새로운 레코드가 들어오게 되면 예측값이 다음과 같이 이 패턴에 맞게 잘 예측되지만, 오른쪽 모델에서는 새로운 레코드가 들어왔을 때 일반화가 잘 되었지 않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큰 예측 오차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측 변수가 늘어남에 따라 의미 없는 증가를 줄이기 위해서 페널티 방법을 사용해서 결정계수가 아닌 추정 결정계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만약에 변수의 개수가 증가해서 에스에스이가 감소하면 이 값은 감소하게 되지만 P가 증가하게 되면 이 분모는 감소하고 결국에 이 부분은 증가하게 되므로 항상 증가만 하는 기준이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Mallows 씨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개념 또한 에스에스이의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데, Mallows 씨피에서는 하나의 가정을 먼저 살펴보고 그 가정은 모든 예측 변수를 사용하는 full 모델에서는 편향이 없다는 가정을 사용하게 됩니다. Mallows 씨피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편향에 대해서 알아보면 편향과 분산의 trade-off라는 개념을 살펴볼 수 있는데, 편향은 bias라고 하고 정답에 가깝게 잘 맞추고 있냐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향이 작다라는 말은 예측값들이 인 실제 값에 가까이 위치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또 분산이란 예측 자체가 얼마나 변동폭이 큰 것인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다음과 같이 이 그림에서 편향이 작다라는 것은 정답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므로 거의 중심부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나 편향이 커지면 이렇게 정답에서 멀리 떨어져서 예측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은 서로 trade-off의 관계를 가지게 되는데 앞서 보았던 그림을 다시 살펴보면 이 왼쪽 모델은 실제 정답과 예측 값들이 서로 가깝지 않고 정확히 예측하지는 못하므로 오른쪽 모델에 비해서는 편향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모델은 예측 변수의 개수가 많아져서 과적합되었고 정답을 정확하게 맞추고 있으므로 편향이 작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의 직선으로 일관된 패턴으로 예측되어서 분산이 작은 이 왼쪽과 달리 과적합되어서 일관된 패턴이 없고 일반화가 잘 되지 않은 이 오른쪽 모델은 잡음에 과적합되어 이렇게 예측의 분산이 큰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편향과 분산은 trade-off의 관계를 가지게 되면서 하나의 모델에서 편향도 작고 분산도 작은 그런 경우를 찾는 것은 엄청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이 편향과 분산의 적절한 균형점을 잡아주게 되는 예측 변수들의 개수를 부분 집합을 찾아서 모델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Mallows 씨피로 돌아와서 다시 가정을 살펴보면 full 모델에서는 편향이 없다였고 이 가정 아래에서 편향이 없는 모델이라면 상수항이 있는 다중선형 회귀식인 경우에 씨피의 평균값이 피 플러스 원이고 따라서 편향이 없을 때의 평균 씨피 값이 피 플러스 원이었으므로 저희는 피 플러스 원 값을 기준으로 씨피 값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씨피 값이 에스에스이의 개념을 사용하고 있으므로 이 씨피 값은 작을수록 좋고 편향을 생각해 보았을 때 편향이 없는 모델이 피 플러스 원이었으므로 피 플러스 원에 가까운 모델일수록 편향이 없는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다음과 같은 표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아이씨와 비아이씨의 개념을 알아볼 수 있는데 이 또한 페널티를 적용한 기준이고 에스에스이의 개념이 사용되고 있으므로 둘의 값이 작을수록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델 선택 기준으로 다양한 지표들을 사용하고 있고 지표별로 성향이 조금씩 다르므로 항상 어떤 기준이 좋다고 말할 순 없습니다. 따라서 분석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추가적으로 예시를 보고 싶은 분만 다음 슬라이드 영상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 아닌 분들은 여기서 요약 슬라이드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그 앞서 살펴보았던 모델 선택 기준과 부분집합 선택 방법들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역 탐색법으로 가장 좋은 예측 변수들의 부분 집합을 찾아보면 이 모든 가능한 부분 집합들에서 기준들을 상대로 가장 좋은 부분 집합을 찾아내는 것이므로 수정 결정 계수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이 값이 가장 큰 이 모델이 선택되게 됩니다. 또한 씨피 값을 기준으로 하면 씨피 값이 작으면서 피 플러스 원에 가까운 모델이 편향이 없는 모델이었으므로 살펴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장 작은 값이면서 피 플러스 원인 삼에 가장 가까운 이 모델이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으로 전진 선택법으로 예측 변수들의 부분 집합을 살펴보게 되면, 전진 선택법이란 아무런 예측 변수가 없는 상수항의 모델에서 하나씩 유의성이 있는 변수를 추가해서 모델의 예측 변수들을 살펴보는 방법이었으므로 상수항만 있는 경우에는 이 모델이고, 하나가 사용되었을 때는 가장 결정 계수가 큰 이 모델, 그리고 엠투를 알아볼 때는 이 엠포가 반드시 선택되어 있어야 하므로 이 세 개의 모델 중에서 결정 계수가 가장 큰 이 모델이고, 엠쓰리에서는 엑스원과 엑스포가 포함되어 있어야 하므로 이 두 개의 모델에서 살펴보면 이 모델, 그리고 엠포는 다음과 같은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후보들에서 모델 결정 기준을 따라서 선택해보면 수정 결정 계수를 기준으로 하면 이 중에서 가장 큰 수정 결정 계수의 값을 가지는 엠쓰리가 선택이 되고, 씨피 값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그 값이 제일 작고 피 플러스 원과 차이가 제일 적은 엠쓰리가 선택되게 됩니다. 어, 이에 더해서 후진 소거법으로 알아보게 되면 어, 후진 소거법이란 모든 예측 변수들이 다 있는 모델에서부터 유의성에 근거해서 의미 없는 변수들을 제거해 나가는 방법이므로 일단 이 모델이 처음에 선택이 되고, 그 이후에는 하나를 제거했을 때 세 개의 조합들 중에서 가장 결정 계수가 큰 이 모델이 선택되게 됩니다. 그리고 엠투에서는 이 엑스원, 엑스투, 엑스포 이 중에서만 선택되므로 이 두 개의 모델에서만 살펴보게 되고, 이 둘 중에서 결정 계수가 큰 이 모델이 선택되며 엠원에서는 결정 계수가 큰 이 모델이 선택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모델의 예측 변수 부분 집합의 후보들이 결정이 되고, 이 후보들 중에서 결정 계수를 기준으로 살펴보게 되면 가장 수정 결정 계수의 값이 큰 엠쓰리가 씨피 값을 기준으로 살펴보게 되면 씨피 값이 가장 작으면서 피 플러스 원의 값에 가까운 엠투가 선택되게 됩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